자, 여러분들 469번 문제 보십시오. 자, 수직선이 이렇게 있고, 그죠? 자, 정사각형이 이렇게 있죠? 그럴 때, 자, 이 수직선과, 여기서 이제 이렇게 원을 그린 거죠. 여기를 컴퍼스를 중심으로 해서 원을 그렸을 때 여기 만나는 요 점을 A, 그 다음에 여기서 만나는 요 점을 B, 그지? 그랬을 때 요 점 A, B의 좌표를 구해서 어쩌라고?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값을 구해봐라 그랬어요. 그럼 여러분들 점 A의 좌표를 알려면 요 길이를 알아야 되겠지? 요 길이, 그지? 이게 반지름이잖아, 그지? 이게 원의 중심이고, 그지? 원을 이렇게 그린 거니까. 그렇구나. 그럼 요 길이를 알아야 돼. 즉, 이게 정사각형이니까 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알아야 돼. 그럼 여러분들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라는 건 넓이에다가 뭐일? 넓이에다가 루트를 씌우면 이게 한 변의 길이가 되는 거죠. 알고 있습니까, 여러분들? 그지? 넓이에다가 루트를 씌우면 요 한 변의 길이가 되겠다. 알고 있는 거죠? 그럼 요 넓이를 구해야 돼. 근데 여기가 얼마야? 한 칸이니까 1이죠, 1. 그지? 요 정사각형은 1이야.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은, 요 삼각형의 넓이는 얼마야? 밑변이 2고 높이가 1이니까 2 곱하기 1 나누기 2니까 아, 1이죠. 그럼 요 삼각형도 어째요? 직각삼각형도 합동이니까 1이죠. 요 직각삼각형도 어째요? 1이죠. 그 다음에 요 직각삼각형 넓이도 1이야. 그럼 1이 5개 있으니까 아, 요 넓이는 5가 되겠구나. 요 넓이는 5가 되는 거야, 5. 맞니? 아, 그러면 요 한 변의 길이는 얼마야? 그지? 넓이에다가 루트를 씌우면 한 변의 길이가 되니까 여기는 루트 5가 되겠네. 그지? 그러면은 A의 좌표는 1에서 루트 5만큼 왼쪽에 떨어져 있는 점이니까 A는 1 빼기 루트 5가 되겠네. 그죠? 그 다음에 B는요. 1에서 루트 5만큼, 그죠? 오른쪽에 있는 점이죠. 그지? 여기도 루트 5가 될 테니까. 그럼 1에서 루트 5만큼 오른쪽에 있는 점이니까 어째? 1 플러스 루트 5. 이렇게 하면 되겠네. 루트 5를 더해주면 되잖아. 맞죠? 따라서 A제곱 플러스 B제곱. 자, A제곱 1 마이너스 루트 5의 제곱 플러스 B제곱 1 플러스 루트 5의 제곱. 그죠? 그럼 이거 전개합시다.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? 1 마이너스 2ab. 그죠? 그럼 마이너스 2 루트 5. 그죠? 플러스 루트 5의 제곱 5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이거 제곱하면, 그지? 1제곱 루트 5제곱 이거만 하면 안 돼. 알겠죠? 그지? 여러분들 아시죠? 여기 a 플러스 b의 제곱 이거 전개할 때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전개하잖아. 그지? 요걸로 전개하는 거예요. 자, a제곱 1, 그죠? 플러스 2ab 얼마야? 2 루트 5, 그죠? 그 다음에 루트 5의 제곱 5. 됐습니까? 따라서 요놈하고 요놈 더하면 뭐야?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0이 되죠? 그죠? 그지? 그럼 1, 5 더하니까 6, 1, 5 더하니까 6, 더하니까 12. 그래서 정답 몇 번? 3번이 되는 겁니다.